Be the B E S T SISTAR. 안녕하세요, 씨스타입니다. 저희 씨스타가요, 개인 활동 열심히 하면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다가요, 네, 저희 일 년 이 개월 만에 두 번째 미니 앨범 Touch and Move라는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희 타이틀곡인 Touch My Body라는 곡은요, 라도 오빠와 그리고 또 최규성 오빠와 함께 작업을 한 곡이고요. 저희 씨스타랑 처음 작업을 했던 거여서 어, 굉장히 신선했고 또 굉장히 재밌었던 그런 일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, 기존에 같이 작업을 했던 이단 옆차기 분들과 용영 오빠 곡이 아니라 네, 라도 작곡가님과 이제 최규성 작곡가님과 이제 색다른 앨범 작업을 했는데 기존에 저희가 하던 분들이 아니어서 더 뭐라 그래야 되지, 참신하고 조금 독특한 그런 곡들이 나온 것 같아요.
나가야 됩니다. 네.
저희도 좀 일 년 이 개월 만에 돌아왔고 또 이제 작년, 재작년이죠. 이 년 전에 이제 Loving You가 또 나왔었으니까 뭔가 더 좋은 모습, 많이 달라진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좀 더 많이 신경을 썼고, 그리고 멤버들도 약간 많이 좀 변화했는데 나름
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
헤어스타일이 보라 언니가 이런 노란 머리를 처음 해봐요.
아, 그러네요.
데뷔하고. 네.
네, 보라 씨가 이렇게 발, 늘 거의 약간
네,
항상
짙은,
계속 네, 계속
어두운 톤만.
네, 네,
검은색만 담당하고 있었는데요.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네, 너무 기쁘네요.
네. 어, 굉장합니다. 굉장히 이국적인, 늘 이국적이었지만 더 이국적인 것 같은, 네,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죠, 그렇죠.
살을 뺐죠.
아, 그래요.
<laughs>
정말 독하게 뺐어요.
잠자고 있는 복근.
살을 열심히 뺐습니다.
많이들 알아주셔야 됩니다.
<laughs>
네, 그렇습니다.
네, 많이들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. 운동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
네, 그 오십오 킬로그램 인상.
오십오 킬로그램로 네, 늘렸습니다.
아, 그래요.
<laughs>
어, 대한격투협회에서 연락이 곧 올 거라고 저는 생각, 믿어 의심치 않고 있어요.
네, 제목이죠.
네. 네.
어, 물론 일 위를 한다면 너무너무 좋지만 저희가 사실 그렇게 성적에 연연해 하지는 않거든요. 물론 일 위를 하면 더없이 좋죠. 그리고 또 좋은 평가를 받고 싶죠. 네, 그런데 저희가 일 년 이 개월 만에 오랜만에 컴백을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그리고 아까 전에 뭐 프로듀서도 바뀌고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뭐 대중분들이나 바라는 게 뭐 다른 건 없고 씨스타는 한 가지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색깔을 아직도 보여줄 수 있다. 여러 가지 아직 보여드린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무한히 보여드릴 게 많다라, 많다 약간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와 함께 있는 지금 tonight 둘이 함께 보는 저 별들 어느 누구보다 행복해. Touch my body.